안녕하세요. 이번 딥 다이브에서는 한 여성 박미경 씨 이야기입니다.
네.
남편 만년필에서 난 그 백합향, 사소해 보이는 이 균열이 어떻게 보면 완벽했던 삶을 무너뜨리고 또 치밀한 복수극으로 이어지는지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 보면서 한번 파헤쳐보죠.
좋습니다.
당신의 세계가 만약 이렇게 흔들린다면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지 같이 따라가 보시죠. 처음 박미경 씨 삶을 보면 와, 정말 빈틈이 없어요.
그렇죠.
뭐 고급 가구에 늘 정돈된 모습, SNS에는 해시태그 완벽한 인생. 근데 그 속은 좀 공허했다, 뭐 이런 얘기죠.
네, 그 완벽함이라는 게 사실은 뭐랄까 굉장히 불안정한 내면을 감추려는 어떻게 보면 강박적인 방어 기제였다는 해석이 흥미롭습니다.
아, 방어 기제요?
네, 통제력을 놓지 않으려는 자기 최면 같은 거였을 수도 있고요.
근데 그 단단해 보이던 세계에 금이 간 게 진짜 사소한 거였어요. 남편 정우, 그 만년필에서 난 백합향.
네, 백합향.
그냥 흔한 향수도 아니고 자기가 20년 전에 잠깐 썼던 심지어 단종된 향수였다는 거.
아,
어? 설마 다른 여자. 이 생각이 딱 드는 순간 모든 게 잘라지기 시작한 거죠.
그렇죠. 특히 후각이라는 감각이 워낙 강하게 과거 기억이랑 연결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억눌려 있던 불안감이 확 수면 위로 떠오르는 결정적인 계기가 된 겁니다. 이 작은 단서 하나가 이제 그녀의 모든 걸 지배하게 되는 거죠.
그때부터 이제 미경 씨가 증거를 찾기 시작하는데 남편 휴대폰은 봤더니 너무 깨끗하고
네, 오히려 의심스러울 정도로.
심지어 자기 지문으로 잠금이 풀리니까 모멸감까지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다가 결정적인 순간 새벽 1시에 회사라는 이름으로 전화가 걸려오는데 그걸 받는 남편 표정이 딱 굳는 걸 본 거죠.
아하.
여기서 이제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는.
그러니까 남편은 완벽하게 숨기려고 했는데 그 노력이 오히려 미경 씨의 확신을 더 굳혀준 셈이네요.
맞아요.
여기서 또 주목할 만한 게 아들 친구한테 부탁해서 메신저 캐시 파일을 복구하잖아요.
네, 그 부분.
평범했던 주부가 이제 복수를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모습으로 변모하는 거죠.
그리고 복구된 메시지 내용이 와, 오늘 미경 씨가 만년필 만져보더라. 미안해 여보. 내일 바로 지울게. 그리고 괜찮아. 내일 보면 되지. 내 자기.
아, 여보, 내 자기.
네, 이 단어들이 미경 씨한테는 정말 비수처럼 꽂혔을 거예요. 여기서부터 이제 본격적인 복수 계획이 시작되는 거죠.
그렇죠. 배신감, 분노 이런 감정들이 그녀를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전처럼 그냥 참고 모른 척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적극적으로 상황을 통제하고 복수를 설계하기 시작하는 거죠. 플레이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계획이 그 루비 목걸이였잖아요.
네, 루비 목걸이.
남편 와이셔츠에 슬쩍 넣어두고 반응을 떠보는 거. 남편은 뭐 당신 생일 선물인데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이러면서 어설픈 거짓말을 하고요.
<laughs> 네,
미경 씨는 그걸 보면서 아, 역시 위선적이구나. 이걸 확인하는 거죠. 이게 단순한 시험은 아니었던 거죠.
그럼요. 이건 그냥 떠보는 게 아니라 상대방의 심리, 반응 패턴 이런 걸 파악해서 다음 단계를 계획하기 위한 굉장히 중요한 정보 수집 과정이었어요. 이제 상대의 약점, 욕망 이런 걸 이용하는 쪽으로 전략을 바꾸는 거죠.
그리고는 점점 더 대단해져요. 남편 폰에 스파이 앱을 설치해요. 와.
이건 정말
네, 이건 정말 선을 넘는 건데 이걸로 남편의 모든 걸 실시간으로 감시하면서 불륜 상대 서윤의 존재를 알아내죠.
네, 서윤.
30살 회사 동료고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고 이런 걸 다 알면서도 역겨운데 표정은 완벽하게 평정을 유지해요. 그게 진짜 좀 섬뜩했어요.
여기서 미경 씨의 그 냉철함, 통제력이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감정에 휘둘리는 게 아니라 오히려 그 감정을 복수의 동력으로 삼는 거죠.
네.
정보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상황을 통제하려는 모습. 어떻게 보면 현대 기술이 관계의 신뢰라는 걸 얼마나 쉽게 무너뜨릴 수 있는지도 보여주는 것 같고요.
그리고 직접 서윤을 만나는 장면은 와, 정말 압권이에요.
네, 그 레스토랑 장면.
아주 우아하게 레스토랑에서 만나서 정우를 오빠라고 부르는 서윤한테 딱 잘라서 제 남편이에요 라고 정정하고 그러고는 전에 숨겨뒀던 그 루비 목걸이를 딱 건네면서 서윤 씨가 잃어버린 거죠?
그렇죠.
이렇게 묻잖아요.
아,
서윤의 그 순진한 척하는 가면 뒤에 있는 욕망을 정확히 보고 자극하는 거죠.
맞습니다. 이 만남이 복수극의 굉장히 중요한 전환점이에요. 이제 미경 씨는 정우뿐만 아니라 서윤의 심리까지 조종하기 시작하는 거죠.
판을 흔드는 거네요.
네, 목걸이라는 상징적인 물건을 딱 던져주면서 서윤의 탐욕도 자극하고 동시에 불안감도 심어주고 두 사람 관계에 균열을 만드는 아주 고도의 심리전인 거죠.
그 후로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간질을 시작하죠.
네.
정우한테는 서윤 씨가 돈 보고 접근하는 것 같다 흘리고 서윤한테는 정우 씨가 곧 이혼하고 재산 줄 거다 이런 식으로 거짓말을 하면서 서로를 막 불신하게 만들어요.
와.
스파이 앱으로 그 둘이 싸우는 대화를 실시간으로 들으면서요. 진짜 무슨 인형술사 같다는 생각도 들고.
이게 정말 심리전의 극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가장 약한 부분, 그러니까 정우의 위선과 불안감, 그리고 서윤의 탐욕과 조급함, 이걸 정확하게 파고들어서 관계를 파멸로 이끄는 거죠.
네.
정보의 비대칭성을 정말 극한까지 활용하는 거예요.
결국 뭐 예상대로 관계는 파탄이 나고 정우가 이별 통보를 하니까 분노한 서윤이 움직이죠.
그렇죠.
미경 씨가 마지막에 보낸 메시지, 제발 복수해주세요. 저를 대신해서요. 이 메시지에 힘을 얻어서 정우의 비리, 심지어 주가 조작 혐의까지 다 폭로해버리잖아요.
결국 미경 씨는 직접 손에 피를 묻히지 않은 거죠.
네, 그렇죠.
대신 서윤의 분노와 욕망을 이용해서 그걸 도구 삼아서 자신의 복수를 완성시킨 겁니다. 이게 그녀가 설계한 완벽한 복수의 핵심인 거죠. 타인의 감정을 지렛대처럼 활용하는 치밀함.
모든 걸 잃고 몰락한 정우는 결국 미경 씨한테 매달리잖아요. 미경아, 나 좀 살려줘.
네.
이때 미경 씨 대답이 정말 아유, 서늘했어요.
여보, 나는 항상 당신 곁에 있었어요. 그런데 당신은 왜 다른 사람에게 여보라고 불렀나요?
아, 모든 걸 알고 있었다는 선언.
네.
그러면서도 그녀는 파멸한 남편 곁을 지키는 완벽한 아내의 가면을 다시 쓰는 거죠. 하지만 이제 그 가면은 용서나 화해가 아니에요.
그렇죠.
남편의 남은 삶 전체를 자신의 통제하에 두는 영원히 끝나지 않는 복수의 완성이자 어떻게 보면 굴레가 되는 겁니다.
와, 정말 숨막히는 심리 복수극이었습니다. 배신이라는 게 한 사람을 얼마나 철저하게 바꿀 수 있는지, 또 복수가 어떤 모습으로 완성될 수 있는지 생생하게 본 것 같아요.
네, 이 이야기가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추구하는 완벽함이라는 게 과연 뭘까? 그리고 복수라는 게 정말 시원한 만족감, 카타르시스를 줄까? 아니면 또 다른 지옥의 문을 여는 걸까? 그리고 피해자가 어느 순간 가해자의 얼굴을 하게 되는 그 경계는 또 어디일까? 이런 생각들을 하게 만들죠.
그러게요. 만약 당신이 박미경 씨의 입장이었다면 그 갈림길에서 어떤 선택을 했을지 혹은 그녀의 복수가 정말 진정한 의미의 승리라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딥 다이브는 여기까지입니다.